그 레시피가 있어요. 혹시 모르
아, 집에도 그- 아니요, 먹어본 적은 없어요.
어, 뭐, 어, 그러세요? 이게 치즈예요? 이거 아시죠?
네, 네.
네.
아, 몰라.
그래? 그게 집에, 왜 집에 있어?
뭐 라플라스. 바이.
조미곤, 줌인. <laughs> 귀여워.
우리 방송 진출하냐고.
지금 생방송 송출 중이잖아.
어떻게 보내드려요?
Hola.
깨딸.
Muy bien.
<laughs> 어.
잘하지?
어.
Es caro가 뭔지 알아?
어?
Es caro.
에스카로?
비싸요.
비싸다.
미숫가루?
<laughs>
¿Cuánto cuesta esto?
얼마예요, 이거?
오, 오, 잘 알아듣네.
<laughs> 아유, 기본은 하지.
Descuento.
데스쿠엔또? 데스쿠엔또?
할인돼요?
아.
디스카운트인가?
언니 그럼 할인 못 받겠네.
<laughs> 난 정가로 살 거야.
못 물어봐서 못 받겠네.
<laughs>
너가 말하는 거 하나씩 주워 들으면 나도 스페인어 마스터 되겠다.
오늘 배운 거 잘 복습하고 다음 시간에 또 물어볼 거야.
<laughs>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.
<laughs>
에, verdad?
Bye.
어, 이건 잘 모르겠어요.
음, 잠깐만. 같이 한번 보자.
어떤 직육면체가 있었는데 이 직육면체의 양 끝이랑 가운데를 또 다른 직육면체 모양으로 잘라낸 모양이지, 지금 이 그림이. 네, 음, 이때 이제 우리가 아까 전에도 어떤 직육면체를 잘랐을 때 천육백. 응, 잘했다. 그래서 얘는 답이 천육백 제곱 센티미터가 될 거야. 네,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. 다음 시간에 보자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
열 시, 일곱 시?
되게 일찍 했네? 어, 이태민도 들어왔다.
나 계속 있었는데?
아, 그래?
아니, 왜 영어로 해놨어?
팔칠사.
저는 딱 한 시간만 빡시게 하고 가겠습니다.
근데 나는 금방 나갈 거야.
왜?
난 언니 오면 언니랑 인사하고 나가려고 했어.
<laughs> 왜? 너 왜 그러냐? 너 왜 나 피하냐?
<laughs> 아니, 여덟 시 반부터 열심히 했어. 근데.
언니한테 악감정 있대.
추파춥스가 스페인어인 거 알아?
진짜?
어.
몰랐어.
티키타카가 스페인어인 거 알아?
아, 진짜? 그 축구 용어지.
몰라. <laughs> 그건 몰라.
너무 예쁘게 꾸미셨어요.
<laughs> 우리도 그런 거 하면 좋은데 아무래도 마스크 벗는 것 때문에 뭐 음식 같은 거 먹고 그러기가 조금 뭐해서.
네, 맞아요. 그래서 치킨하고 피자가 제 눈앞에서 날아갔어요.
아, 원래는 그거 먹었었어?
네, 그거 먹으면서.
헐. <laughs> 검은색 책. 아하. 오, 오, 저기 조커야? 어, 조커가 끝까지 남아있었네.
와.
숫자가 너무 어이없어요. 안녕. 우리 오늘 공부 안 할 거야.
네?
오늘은 게임 할 거야.
진짜요?
<laughs> 아, 재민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 가져가서 이거는 사실 다른 사람이 내 거 봐도 막 엄청 상관은 없는데.
네. 이거 이렇게 해서 나한테 빠르게, 빠르게.